어제 고래불 해수욕장에서 자고 그 근처에 사우나 있어서 씻고 나왔는데 <laughs> view가 너무 사기지 않아요? <laughs> 사우나 목욕탕 앞에 이런 view가 있다. 와, 오늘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. 7시에 일어났어요. 7시에. 이유는 오늘 주말이기 때문에 분명히 사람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최대한 빨리빨리 움직이려고요. 또 막상 또 이렇게 이런 앉아있으면 또 한 30분 앉아있어요. 또 최소. 뭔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. 멍 때리고 있어요. 내가 멋진 척. 바다 보이지? <laughs> 바다 보이지, 씨. 여기 울진에는 성류굴이라는 곳이 있대요. 그래서 원래 여기서 칼국수 먹고 가려고 했는데 여기가 장사를 안 해가지고 일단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거 뭐야, 씨. <laughs> 너무, 너무 좁은 거 아니야, 이거?
더워. 이루고자 하는 신념으로 이것을 지나면 뜻이 이루어진다고 함. 어허. 오, 진짜 물이야. 오. 약간 그 에버랜드나 해성특급 이런 거 타면 안에 있는 그런 모습? 오, 신기하다. 아기 골뱅이 모티비다. 너무 더워. 나가야겠어. 여기를 빠져나가야겠어. 당장 여기를 빠져나가야겠어. 오씨. 우와. 오씨. 와, 아, 에반데 이거. 아야. 오씨. 와, 시원하다. 여기는 울진의 봉평해수욕장이에요. 봉평해수욕장. <laughs> 그 언제 처음에 진도인가? 진도에서 이렇게 좀 한번 찍었던 것 같은데 첫날이었나? 그때는 조금 어색했는데 이런 바다 풍경이 지금은 사실 제 집 같아요, 그냥. <laughs> 진짜 맨날 바다 옆에서 사니까 그래서 집 같아요, 그냥. 근데 바다는 봐도 봐도 질리지 않아요. 진짜 맨날 보고 살 수 있을 것 같아. 하지만 사람 좀 우울해진다는 점, 외롭고. <laughs> 아, 좋다 여기도. 확실히 동해바다 이쁘긴 한 것 같아요. 색깔이 달라요. 뭐 파도가 많이 치니까.
오늘 토요일인데 오전에 다 돌고 와서 <laughs> 할 거 없어요. <laughs> 행복. 여기서 그냥 잠자지 않을까요? <laughs> 좀 배고플 때 곰치국. 곰치국이 사실 좀 생소한 음식이긴 한데 물메기라고도 많이 하더라고요. 곰치국에 울진에서 맛있는 데 있다길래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그럼 거기서 뵐게요.
그때 너무 약간 좀 4박 5일.
조금 전망 좋은 집 자리 나서 계약했어요, 여기로. <laughs> 좋다. 아, 어? 아, <laughs> 진짜. 여기도 문 닫았어요. <laughs> 아, 오늘 좀 그게 안 맞네요. 먹는 게 다 안 맞네. 아, 근처 아무 데나 가야겠어요. 여기는 울진 마곡해수욕장이에요. 어제 울진 여행하고 여기서 잤어요. 오늘은 삼척에 갈 거예요. 삼척. 아, 아예 안 쉬고 계속 막 가려니까 조금 낯설긴 한데, 울진도 사실 좀 계획했던 것처럼 잘 안 돼서, 근데 뭐 항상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. 그래서 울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삼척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그럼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뭐야, 씨.